기원전 2세기에 부처님께서 세 번째 이 스리랑카를 방문하셔서 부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과 치열하게 설법 논쟁을 벌였던 것으로 유명한 켈라니야 사원입니다. 이 탑에는 굉장히 다양한 부조가 새겨져 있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부조들이 새겨져 있어요. 위에는 오리가 있고요. 그 밑에는 여러 형태의 원숭이들이 있고요. 그 밑에는 여러 형태의 코끼리들이 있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보리수나무 앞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학생들도 많이 왔고요. 오늘 무슨 특별한 날인 것 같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학생들이 선생님들 데리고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오늘 무슨 날인가 봅니다. 많은 학생들이 아침부터 와서 이렇게 연꽃을 바치고 갑니다. 콜롬보 외곽에 이렇게 멋진 사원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켈라니아 사원, 대단히 멋집니다. 이곳 사람들에게는 매우 성스러운 곳 같습니다.
무료예요? 그렇지. 마지막 장소인데.
이 사원은 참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하얀 법당 탑이 있고요. 그 앞에 아주 훌륭하게 지은 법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켈라니아 사원입니다. 사원의 전형적인 형태인 입구의 연당지지요. 원래는 연당지인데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를 얘기하는 금강역사가 여기 있고요. 이게 금강문이죠. 그 다음 부처님이 계시는 대법당입니다. 돌로 지었는데요. 꽤 멋있게 지었고요. 각종 조각들이 아름답게 부조되어 있습니다.
양옆에는 코끼리가 있고요. 코끼리 옆에 부조되어 있는 이 상은요, 몸은 사제이고요. 머리가 사람인 이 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원의 모습을 보니까 앙코르와트 사원의 그 원형을 보는 것 같습니다. 돌로 이렇게 지어졌고요. 돌에는 이와 같이 많은 문양이 되어 있고요. 법당 안이 무척 화려하게 채색되어 있습니다. 한 군데도 빈 곳이 없이 정말 화려하게 채색되어 있습니다. 오늘 도대체 무슨 날인지 도통 감을 잡을 수는 없지만 이 부처님을 뵈러 무지무지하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들어옵니다. 저도 따라 들어왔습니다. 설산에 계시는 부처님의 모습입니다. 부처님이 계시는 이 대웅전의 모습은 대단합니다. 무척 높고요. 굉장히 천장이 높습니다. 주변도 화려하게 꾸며져 있고요. 설산 뒤로 계시는 부처님의 모습이 너무 환상적입니다. 지금까지 다닌 부처님, 이 스리랑카에 있는 모든 부처님 중에서 가장 멋진 부처님입니다. 거대한 공간이 아주 조금 더 빈틈없이 채색되어 있습니다. 물론 다 프레스코화 기법으로 이렇게 채색을 했죠. 제가 본 스리랑카 절 중에서는 가장 화려한 곳입니다. 저 높은 천장까지 한 군데도 한 군데도 빈 공간이 없도록 프레스코화 기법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채색된 이렇게 커다란 사원을 본 적이 없습니다. 스리랑카에서는 대단합니다. 이게 무엇인가요? 흡사 사리함 같은데 모든 학생들이 경배하고 너무 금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이 안은 뭘까요? 사리함 같기도 합니다. 와, 금으로 둘러싸여서 너무 휘황찹니다. 여기는 지금 보리수 나무를 보고 불공을 드리는 학생들과 학부모 어른들입니다. 너무 진지합니다.
아, 뭐야.
참 여기는 특이한 문양의 조각들이 많습니다. 참 특이합니다. 특이한 장비가 참 많습니다. 여기 특이한, 정말 특이한 조각들이 너무 많은 곳입니다. 이분들은 사리함 주변으로 이와 같이 꽃, 향, 물 이런 것들을 받쳐놓고 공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보리스나무 밑입니다. 보리스나무 주변에 이렇게 닭을 쌓고 이런 걸 공양하고 있습니다.
ඉතින් එන්න ඕක තියලා.
보리스나무의 밑에 이렇게 인자하신 부처님이 앉아 계시고요.
එන්න මෙහෙ ඉන්න.
사람들은 정화수를 떠서 부처님한테 이렇게 바치고 있습니다.
ඉන්ද්‍රා මල්ලි. මල්ලි ටිකක් කතා කරන්න.
줄을 서서요.
කතා කරනකොට ඇහෙන්නේ නෑ යාට. මෙහාට එන්න.
너무 특이한 여러 가지 장면을 지금 오늘 보고 있습니다.
දාලා ගියොත් හොයන්න වෙයි මම දන්නේ නෑ. කො දැන් මේරියෝන.
어느 학교인지요? 탑에 와서 이렇게 기념사진도 찍고요. 이 기념사진 찍는 거 보니까 옛 생각이 납니다.